안녕하세요. 이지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득 연계형 직장인대출 금리 비교와 승인 전략이라는 제목을 통해 직장인 소득에 따라 달라지는 대출 금리의 차이와 금융사별 심사 기준, 그리고 승인 확률을 높이는 핵심 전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가계부채 규모가 1,900조 원을 넘어서며 가계금융의 건전성 확보가 국가적인 과제로 부상한 가운데 소득 증빙이 명확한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한 금융 서비스는 더욱 정교한 심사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특히 고물가와 고금리가 지속되는 경제 환경에서 직장인 대출은 단순한 자금 조달을 넘어 개인의 자산 관리와 신용도를 결정짓는 전략적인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금융 소비자들은 수많은 상품 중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기 위해 고심하고 있으며, 이지론은 투명한 데이터 비교를 통해 각자의 소득 수준에 최적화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DSR 규제가 강화되면서 대출 기준은 담보보다 개인의 소득과 상환 능력을 중심으로 엄격하게 적용되고 있으며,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연소득의 40%를 넘지 않도록 제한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금리 환경이 비교적 안정적임에도 실제 대출 가능 금액은 정밀하게 산정되고 기존 부채가 있는 경우 신규 한도가 크게 줄어드는 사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금융사가 차주의 소득 지속성과 부채 구조를 면밀히 평가하므로 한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기본급, 외수당과 상여금 등 정기소득을 객관적으로 증빙하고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와 같은 단기 부채를 사전에 정리하는 체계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직장인 대출 심사는 대부분 비대면 자동 시스템으로 이루어지지만 그만큼 데이터의 정확성이 승인 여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공공기관의 정보가 연동되더라도 재직 변동이나 소득의 비정기성으로 인해 실제 상황과 기록이 어긋나면 심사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서류상 직장 정보와 건강보험, 납부 이력, 최근 급여 입금 내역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 승인 반려 사례가 적지 않으므로 신청 전 고용보험 가입 상태와 최근 소득 흐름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금융사가 고용 안정성을 판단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준입니다. 또한 비대면 상품 이용이 일반화되면서 전자인증수단의 유효성 관리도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인증서 오류나 전자증명서 발급 과정의 작은 문제도 심사 지연이나 부정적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직군에 따라 우대가 가능한 추가 서류를 준비하는 전략도 승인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문직이나 안정적인 기업 재직자는 자격증이나 회사 규모를 입증할 자료를 통해 더 나은 조건을 제시받을 수 있습니다. 금융사는 위험이 낮은 고객에게 유리한 조건을 제공하므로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 신뢰도를 충분히 보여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재직 기간은 금융사가 대출 심사에서 소득의 지속성과 상환 능력을 판단하는 핵심 지표로 활용되며, 일반적으로 1금융권에서는 최소 6개월 이상의 근속을 요구하고 일부 상품은 1년 이상을 조건으로 삼고 있습니다. 다만 이직이 잦아진 최근 노동시장의 변화에 따라 동일 직군 내 이직의 경우 재직 기간이 짧더라도 이전 경력을 고려하는 사례가 늘고 있으며, 2025년 기준 통계에서도 승인율이 크게 저하되지 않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반면 업종 변경이나 장기간 공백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 수습 종료나 계약 갱신 시점에 맞춘 신청 등 본인의 근속 상태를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신용점수는 금융거래 전반에서 개인의 신뢰도를 판단하는 핵심 지표로 소폭의 점수 차이만으로도 대출 금리와 이자 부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우량 차주 구간에서는 금리 경쟁이 매우 치열하기 때문에 평소 신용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이 실질적인 금융 혜택으로 이어집니다. 연체를 예방하는 기본적인 관리와 더불어 신용카드 사용 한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단기성 대출을 자제하는 행동만으로도 단기간 내 점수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리 노력은 실제로 대출 금리를 낮추는 결과로 이어지며 신용관리의 중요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아울러 자신의 신용 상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오류 여부를 점검하는 과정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전산상 착오나 인지하지 못한 소액 연체가 신용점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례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료 신용조회 서비스를 활용해 현재 점수를 정확히 파악하고 목표를 설정해 관리한다면 우대 금리 적용 가능성은 더욱 높아집니다. 신용점수가 높을수록 선택할 수 있는 금융사가 늘어나고 조건 비교를 통해 더 유리한 금리를 선택할 수 있는 협상력도 강화됩니다. 이는 평소에 꾸준한 신용관리가 만들어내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출을 선택할 때 금리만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은 실제 부담을 정확히 반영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도 상환 수수료는 단기 자금 운용을 고려하는 직장인에게 큰 변수로 작용합니다. 제도 개편 이후에도 대출 실행 후 3년 이내 상환 시 수수료가 발생하는 상품이 여전히 존재하며 예상치 못한 조기 상환 상황에서는 이자 절감 효과보다 수수료 부담이 더 커지는 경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품 가입 전 수수료 면제 조건과 구조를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인지세와 설정비 등 부대 비용 역시 총 대출 비용에 포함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대출 금액이 커질수록 이러한 비용도 증가하며 이는 금융사와 고객이 나누어 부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비교 플랫폼을 활용하면 금리뿐 아니라 모든 비용을 포함한 실질 연이율을 기준으로 상품을 판단할 수 있어 보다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이율이 아닌 총비용 관점에서 대출을 바라보고 상환 과정까지 고려한 신중한 판단이 바람직합니다. 갑작스러운 경제적 위기는 누구에게나 일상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으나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부채를 회피의 대상이 아닌 관리의 대상으로 인식하고 본인의 상황에 맞는 합리적인 선택을 모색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불법적인 유혹을 배제하고 합법적인 제도 안에서 자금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은 고금리 부담을 완화하고 심리적 안정을 회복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채무 통합과 체계적인 상환 계획은 신용 가치를 회복하기 위한 필수 과정이 됩니다. 또한 투명하고 검증된 비교 시스템을 통해 여러 금융 조건을 세밀하게 검토하고 본인에게 유리한 방향을 설정하는 지혜는 안전한 재기의 기반이 되며 이러한 과정을 성실히 이행해 나간다면 평범한 금융생활로 복귀하기 위한 실질적인 전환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상 이지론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